임영웅이 얼마 전 자신의 모교인 경북대학교에 방문했었죠. 미스터트롯에서 멋지게 성공을 하고 모교로 금의환향한 것인데요. 당시 임영웅은 어머니와 같이 모교를 방문했습니다. 총장은 임영웅과 여러 이야기를 나누던 중 임영웅 어머니에게 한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바로 미용실 영업은 이제 안 하시냐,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냐는 물음이었죠. 이에 임영웅의 어머니는 아니 해야죠 라며 웃었습니다. 임영웅 어머니는 경기도 포천에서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건 많은 분들이 아시는 사실일 텐데요. 하지만 미용실은 지난 삼월부터 장기 휴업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팬들이 너무 많이 찾아와서 문을 닫았다는 소문도 퍼졌었는데요. 사실 그런 것과는 상관없는 듯합니다. 바로 임영웅이 너무 많은 분들이 가게에 찾아와 주셨다, 그래서 가게를 유지하기로 했다고 말했기 때문이죠. 오히려 찾아와주는 팬들을 위해 가게를 유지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역시 가게를 닫은 이유는 안전상의 이유가 컸던 것 같습니다. 미스터트롯 이후 사십억 원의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알려진 임영웅이지만 찾아오는 팬들을 위해 미용실을 그대로 운영하기로 결정한 어머니도 정말 대단하시네요. 특히 임영웅의 어머니가 미용실 문을 닫으면서도 미용실을 찾아오는 임영웅 팬들을 위한 배려도 큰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바로 비록 문은 닫았지만 짧은 추억이라도 남길 수 있도록 가게 앞에 방명록을 둔 것이죠. 다시 영업하게 되면 어머니 혼자서 손님들을 상대하기 버거울 만큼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될 텐데요. 아쉽지만 미용실보다 카페처럼 팬들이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정말 모자가 모두 팬들을 위하는 배려심이 깊습니다. 앞으로도 더 멋진 활동으로 팬들과 함께하길 바랍니다.